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게송명상 관찰자를 관찰하라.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을 행할 때 몸과 마음 아바타라 관찰하고 모든 고통 벗어났다. 네, 반야심경의 첫 대목이죠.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 바라밀다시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액. 오온이 모두 공함을 관찰하고 모든 고통 벗어났다, 이런 뜻인데, 오온이라는 건 색, 수상, 행식을 뜻합니다. 그 중에 색은 몸이고 수상행식은 마음이에요. 우리가 흔히 쓰는. 그래서 이거를 저는 몸과 마음 이렇게 그냥 알아듣기 쉽게 번역을 했습니다. 마음의 현상을 자세히 나눠 놓은 게 수상행식이거든요. 그래서 몸과 마음이 공하다라는 건 뭡니까? 공하다 공하다 요새 사람들한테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요. 공하다는 게 무슨 뜻이야 도대체. <laughs> 모두 공하다라는 거는 바로 아바타다라는 겁니다. 몸과 마음이 아바타라는 거예요. 공은 뭐예요? 실체는 없되 현상은 있는 거를 공이라 그래요. 자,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지금 이 기구가 공한 거예요. 이게 가운데가 비어 있죠. 가운데가 비어 있기 때문에, 텅 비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때리면 여기서 울림이 나오는 겁니다. 만약에 가운데가 안 비어 있고 뭐가 꽉 차 있다면 이렇게 이런 파장이 나오겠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툭 소리만 나겠죠. 가운데가 비어 있으니까 이렇게 울림이 나는, 이게 바로 공한 거예요. 이 소리가 또 공한 거예요. 그래서 공하다는 것은 아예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있어요. 있잖아요. 이게 있고 또 공간이 있잖아요. 있지만 실체가 없죠. 뭐 이거 잡으려 그러면 <laughs> 이거 잡으려 그러면 이거 뭐 공을 잡겠어요? 이걸? 공간을? 못 잡아요. 실체는 없어요. 그런데 분명히 때리면 <laughs> 소리가 나요. 기타 뭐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공하다는 것은 바로 아바타다, 이 소리입니다. 실체가 없고 현상만 있는 거, 이걸 바로 아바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관자재 보살도 반야바라밀을 행할 때 마하반야 바라밀을 닦을 때 이 소리입니다. 몸과 마음이 아바타라고 관찰하고 모든 고통 벗어났다. 우리가 여러 가지 고통이 있지만 가장 근원적인 고통은 몸의 고통과 마음의 고통이에요. 몸도 아바타, 마음도 아바타 하니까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게 된 거예요. 몸이 통증을 느낄 때 아바타가 통증을 느끼는구나. 마음이 번민할 때 아바타가 번민하는구나 하고 이렇게 관찰을 하면은 나는 관찰자의 입장에 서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육신의 고통과 마음의 번뇌는 아바타의 것으로 치환되는 거예요. 그래서 즉석해탈이 가능하다고 하는 겁니다. 반야심경 뭐 첫 대목에 나오잖아요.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을 닦을 때 몸과 마음 아바타로 관찰하고 모든 고통 벗어났다 해놓고 그 다음에는 전부 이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리고 맨 끝에는 가자 가자 건너가자 완전하게 건너가자. 같이 가자 이 소리죠. 집단 해탈로. 그래서 즉석해탈로 시작해서 본래 해탈을 설명해 주죠. 중간에는. 본래 해탈이다. 왜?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감이기 때문에 아바타는. 그러니까 집단 해탈로 가자. 가떼 가떼 빠라가떼 빠라상가떼 보디수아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짧은 반야심경 안에 법성관찰의 내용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법이라는 건 바로 오온이 법, 오온, 색수상행식 이게 법이에요. 법의 성품을 관찰해 보니까 모두 공한 것이다. 아바타다. 그래서 모든 고통에서 벗어났다. 몸의 고통, 마음의 고통 다 아바타의 것으로 관찰하니까 벗어나게 됐다. 이런 것을 아주 직설적으로 법성 관찰을 간단 명료하게 요약해서 나타내준 경전이 바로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하반야 바라밀을 염하고 들으면서 순간순간으로 오는 몸의 고통과 마음의 번뇌를 아바타의 것으로 관찰해주고 다시 마하반야 바라밀로 돌아오고 하면은 그것이 바로 법성 관찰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실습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편안히 앉아서 허리만 반드시 펴주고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시선을 떨구어 줍니다.
마음을 아랫배로 모아서 아랫배가 일어날 때 마하, 들어갈 때 반야, 일어날 때 바라, 들어갈 때 밀 하고 관찰합니다. 그러다가 몸의 고통이나 마음의 번뇌가 홀연히 다가오면 얼른 아바타라 관찰하고 다시 마하반야 바라밀로 돌아오면 되겠습니다. 마하, 반야, 바라, 밀 각자 챙겨줍니다.
네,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을 행할 때 몸과 마음 아바타라 관찰하고 모든 고통 벗어났다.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는 <laughs> 방법이 의외로 간단합니다. 몸과 마음은 아바타다. 이렇게 생각해야 모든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왜? 나의 고통은 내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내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내가 없어져야 돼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 안 하죠. 나의 고통은 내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안 하고, 나의 고통은 저게 없기 때문이다. 저 사람 때문이다. 돈 때문이다. 뭐 때문이다 하고 밖에서 물건이 됐건 사람이 됐건 뭐 환경이 됐건 밖에서만 찾습니다. 원인을. 그러니까 궁극적인 해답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것도 물론 원인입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간접 원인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바로 연이라고 합니다. 직접 원인은 인, 바로 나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공해져야 공에다가 어떤 숫자를 곱해도 결과는 공이 <laughs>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고통이 온전히 소멸하려면은 내 마음이 공해져야 돼요. 영, 공. 내 마음이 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몸과 마음은 아바타라고 확신을 하고 모든 몸의 현상, 마음의 현상을 아바타의 현상으로 관찰해 줄 때 몸과 마음이 공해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매일 꾸준히 일주일 내내 하루에 3번씩 연습을 해야 될까 말까입니다. 꾸준히 연습해야지. 이것은 마치 밥 먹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러분 대신 밥을 먹여줄 수가 없어요. 상은 차려줬습니다. 그런데 먹고 안 먹고는 여러분한테 달린 것이고, 이걸 일주일에 한 번만 먹을지 하루에 3번씩 일주일 내내 먹을지 이거는 <laughs> 여러분들한테 달려있는 거예요. 법의 허기를 느낀다면 하루에도 몇 번씩 먹겠죠. 법의 허기를 안 느끼면은 안 먹는 거예요. 법의 허기를 느낀다는 게 뭡니까? 나는 해탈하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다. 내 인생의 목적은 해탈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법의 허기를 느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뭐 부귀영화 내지는 뭐 마음 편안하게 그냥 가족들하고 마음 편안하게 그저 뭐 큰 탈 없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법의 허기를 못 느끼게 돼 있어요. 밥만 허기를 느끼겠죠. 그러나 우리는 부귀영화를 누리고자 이 세상에 태어난 게 아닙니다. 그런 마음 가지고 있으면 윤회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행복과 불행은 손바닥 뒤집기와 같다 라고 항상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진정한 행복은 해탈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해탈 연습하라고 이 몸뚱이 받아서 인간의 몸으로 온 겁니다. 인간의 몸으로 있을 때 해탈 연습하기가 가장 좋습니다. 최적화된 거예요. 축생은 해탈 못합니다. 아예. 신들은 해탈에 별로 생각이 없습니다. 왜? 고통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적절히 고통과 스트레스가 있어야 해탈하고자 하는 마음, 보리심을 일으키고 해탈 연습을 한다 이겁니다. 스트레스가 꽃을 피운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오면은 아, 또 스트레스 왔어. 아, 또 이러지 말고 아, 해탈 연습할 찬스가 왔구나 하고 얼른 대면 관찰해서 오는 스트레스 막지 말고 가는 스트레스 잡지 말자. 마하반야바라밀.